果然还是要看到本人那个尖叫声，才会更明显。来，我们请宝剑跟大家挥挥手。
네, 손 좀 흔들어 주시고 인사요. 그리고 사진 찍겠습니다.
哎，拍照拍照，右边挥挥手，正面挥挥 手，
먼저 오른쪽이요. 네, 중간도 봐주시고요.
左边也挥挥手。
왼쪽도 봐주세요.
可以把你的爱献给台湾的媒体吗？
보검 씨의 사랑을 대만 매체들에게 주, 주세요.
是的。啊，有在正面的爱，还有在旁边的爱吗？手在旁边的爱。
네, 옆으로 하트. 네.
哎，对。有露牙齿的爱吗？
입, 이빨을 좀 보여주실, <laughs> 이빨도 좀 보여주실까요? 활짝 웃어주세요.
음,
臭豆腐啊，珍珠奶茶呀。
어, 취두부 그때 먹었었는데 그 가게에 또 제가 사인을 해놓던 걸 아직도 걸어놓고 계시더라고요.
上次来的时候有吃过臭豆腐，而且我吃的那个店家呢，我在那边有帮他们签名，那他到现在还留着那个签名 呢。
어, 그거 좀 약간 울컥했어요.
我听了之后，我也好，哦，我好感动哦。
嗯，因为再过下一次就会刻成石碑，你知道，一百年后他们的子孙还会去看这个石碑。
<laughs> 아니, 아니, 그 제사 지내면 안 되죠.
啊，不行不行，不能这样子磕头，不能不行。
<laughs> 네. 아니, 사실 뭐 제가 그렇게 많이 또 대만 팬분들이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긴 할 텐데 그 주인님께서 그래도 저를 아껴주시고 좀 사랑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져서 아직도 좀 감사한 마음이 들고 그, 그, 그 취두부집을 다시 가보고 싶기는 해요. 먼저 남자친구를 촬영함에 있어서 쿠바라는 곳에서 처음으로 로케이션 촬영을 진행했었어요.
首先就是拍摄男朋友的时候呢，就是第一次就是到海外取景嘛，就是古巴。
어, 너무나도 생소한 나라이기도 하고 여행으로도 생각해 본 적 없는 나라였는데 김진영이라는 인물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나라였고요.
然后那时候这个古巴这个地方，这个国家对我们来讲是非常生疏的一个地方。然后好像我们平常间说想要去旅游，去哪里旅游好呢？也没有不会想到古巴这个地方。然后可是呢，它对金正赫这个角色来讲是非常适合的一个地方。
음. 시간이 멈춘 나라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哦，很多人就是表表达说这个国家是时间是停止的一个地方。
그래서 뭔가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아름다운 도시에서 제가 오래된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 마냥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나고,
然后呢，这个地方就好像是好像是就是过去跟现在是同共存的一个地方。那呃，就好像自己变成了电影里面的男主角一样。所以我在拍摄过程中就是有这种很美好的一些回忆。
또 쿠바에 사시는 분들 자체가 흥과 에너지가 넘치셨어요.
然后在古巴的当地人呢，他们就是非常的有很多的，其实很多兴致，然后非常多的能量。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음악 소리가 끊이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고 저 또한 그래서 흥이 좀 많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然后
그리고 진혁이라는 인물을 만나게 되면서 비슷한 점이라기보다는 닮고 싶은 점이 있었는데
说到郑赫这个角色呢，与其说我有有跟他有什么相似的地方，应该是说我有一些地方是想要像他的地方。
물질이 적고 많고에 따라 행복을 느끼는 친구가 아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감사함을 크게 느낄 줄 알면서도 또 자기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멋지게 느껴졌었어요.
像郑赫这个角色呢，他不管你的物质物质是多与寡，他都是是会觉得非常的感谢你目当下的状况，然后开心的过生活，而且呢，对周边的人呢，就是珍惜跟喜爱跟照顾的这样子的一个心情呢，我真的觉得非常是想要去向他。
더 나아가서 그냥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마냥 당연시 여겼던 삶들과 혹은 그러한 사소한 행복들을 놓치고 살았던 것 같은데 김진혁이라는 인물을 만나게 되면서 그런 행복을 다시금 뉘우치고 깨닫게 되었었고
那其其实我们在人生当中有很多事情，感觉像是理所当然了，就觉得就就这样就理所当然，就不会觉得很特别。然后真的很小小微小的可能小确幸，可能你可能你感受不到。不过我遇到郑赫这个角色之后呢，让我重新回想到这些东西，让我重新回顾到这些的重要性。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솔직하게 표현하는 그 담대함과 대범함이 어찌 보면 저와 또 다른 모습이지만 그 모습을 통해서 저도 조금은 이해하고 배우게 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然后郑赫呢？
음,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고 또 경험에 따라서 달라지는 또 겪었던 모든 것들 덕분에 여유가 조금 더 생긴 것 같기는 해요.
因为毕竟经过了这么长的一个时间，然后这时间当中呢，我经历过了很多的事情啊。那总结下来，我觉得因为托这些，呃，因为经过了这些时间之后呢，我好像产生了比较多，让比较轻松一点嘛，比之前多了一些余韵，就是变得比较轻松，比以前。
嗯
그리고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아직까지도 사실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시야가 조금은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那出道以来呢，虽然我到现在还有很多不足的地方，不过现在来讲的话，我的视野好像比以前那个时候变得宽了一些。
嗯
예를 들면 어, 데뷔 때는 오롯이 그냥 저의 작품, 저의 캐릭터만 보았다면 한 작품 한 작품 경험하다 보면 어, 그 부분을 포함해서 조금 더 넓게 넓게 보다가 작품의 뭔가 더 큰 그림을 보게 되고 공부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어, 데뷔했을 때 그 첫 마음
刚出道时候的那个，我那个时候初心，我那个时候的心情，
嗯。
변치 않았으면 좋겠고요.
希望那个时候刚出道的那个心情，到现在到后来都不要改变。
어, 시간이 지나고 많은 것들을 경험함에 따라서 사람들이 점점 더 성숙해지고 성장하고 변화하기 마련이잖아요.
随着时间的流逝啊，人们都是一样，你会变得比较成熟，然后变得会有改变。
어, 그렇다고 해서 온전히 사람 자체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기보다는 좋게 변화는 하되 그 어떠한 마음에 대한 생각과 나의 초심, 중심들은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一系列的护嗓秘方，有什么八仙果啊、彭。明天呢？啊，不要再捡东西了，太调皮了这朵花。明天宝剑在我们的粉丝见面会里面呢，会有很多他为粉丝们精心炮制的，不管是歌曲的演唱。
다시 한번 또 저의 팬미팅을 도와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然后再次的感谢他，这一次也是由他来主持我的见面会。
네, 그래서 대만에 계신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在台湾的所有的人们，我祝福你们，谢谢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谢谢朴宝剑，谢谢，明天见，See you tomorrow，See you tomorrow，谢
大家，
감사합니다.
谢。
안녕히 계세요.
大家再见，
감사합니다.
谢谢。
안녕히 계십시오. 谢谢.